허리가 아플까 무서운 사람들을 위한 이 단계 운동입니다. 일 단계 운동보다는 난이도가 높아지는데 그 난이도는 뭐 동작의 범위가 커지던지 아니면 균형을 잡기가 좀 더 힘들다든지 이런 식으로 구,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 동작은요, 이렇게 다리를 폈다가 올렸다가 내렸다가 하는 동작을 할 텐데요. 요거는 어 이제 복근의 입장에서 보면 복근을 단련시키는 효과도 있고요. 그 다음에 상체의 입장에서는 보면 이렇게 바닥을 지지하고 있기 때문에 어깨 관절을 안정화시키는 데도 목적이 있어요. 그리고 목을 들고 있기 때문에 목 근육도 어느 정도 목 앞쪽을 거북목을 잡아주는 목 깊은 굽힌근이 있는데 그 근육도 쓸 수 있게 됩니다. 또한 다리를 움직이면서 몸통을 고정을 시키셔야 되기 때문에 말씀드리, 계속 우리 말씀드렸죠? 몸통과 하체의 분리 동작 연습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운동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무릎을 굽혀주시고요. 뻗고 올리고 내리고 다시 마시면서 준비, 내쉬면서 뻗고 다시 마시면서 올리고 내쉬면서 내리고. 이때 허리는 계속 고정하셔야 돼요. 다리 든다고 내려가거나 이렇게 뻗어 위로 솟아오르거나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뻗고 올리고 내리고. 만약 목 디스크가 있거나 어깨 통증이 있으신 분들은 그냥 누워서 이렇게 해주셔도 돼요. 뻗고 올리고 내리고 뻗고 올리고 내리고 이런 상태로 운동해 주시면 됩니다.
이번 운동은 등 근육 키우기 운동인데요. 어, 이제 그 짐볼을 쓰면 허리를 어느 정도 좀 막아줄 수 있어서 더 이제 지지를 할 수 있어서 도움이 되는데요. 짐볼 위에 배꼽이, 배꼽이 짐볼 위에 가도록 하시고요. 다리는 골반에서부터 돌려서 발가락이 바깥쪽으로 나가게 하시고요. 머리부터 척추를 하나하나 세우면서 팔을 쭉 뻗어주시고 그다음에 상체를 세워주신데, 상체가 올라올 때 등 근육도 힘이 들어가지만 엉덩이에도 어느 정도 힘이 데, 들어가서 지탱이 되셔야 돼요. 자, 마시면서 내려가고 내쉬면서 쭉 위로 올라가는 느낌. 미사일 같죠? 수영. 마시고 내쉬면서 짐볼 위에 배꼽을 두시고요. 이렇게 다리를 올리는 동작을 할 텐데요. 다리를 한쪽을 올리시고 그 다음 다리를 올리시고 내리고 이렇게 하면 이제 등 근육과 엉덩이 근육이 단련이 됩니다. 조금 더 운동을 진행을 시키면요. 두 다리를 올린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올리고 내리고 마시면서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하는 동작을 연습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어, 이제 엉덩이 등 근육을 키워서 어, 바른 자세 그리고 힙업을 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이번 운동은 어, 골반 들어 올리기 브릿지 운동인데요. 어, 이번에는 바닥을, 발을 바닥이 아닌 짐볼 위에 올려서 더 흔들리는, 어, 바닥 면에서 운동을 하기 때문에 더 운동량이 많고 코어 근육이 더 많이 사용되게 되는 운동이 되겠습니다.
자, 손바닥 바닥에 놔주시고요. 마시고 내쉬면서 복근 코어 활성화 후 수축하시면서 쭉 엉덩이 힘주면서 들어 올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려가시고요. 이때 마찬가지로 이렇게 배, 배랑 가슴만 올라오는 게 아니라 복근과 엉덩이 근육이 제대로 일을 하는지 체크를 한번 해보세요. 마시고 내쉬면서 후. 여기서 나는 운동이 너무 쉽다 하시는 분들은 팔을 잠깐 잠깐 이렇게 떼셔도 돼요. 예. 다리를 한쪽씩 들어보셔도 되고요. 자, 이렇게.
운동, 운동하시는 분들 런지 스쿼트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런지 동작을 하면서 흉추의 유연성을 키우는 동작을 한번 해볼 텐데요. 특히 이 외복사근을 확 쓰면서 돌아가기 때문에 어, 날씬한 허리, 이렇게 좀 매력 있는 탄탄한 배를 만드는 데도 도움이 되세요. 자, 이 준비 자세에서 구십 도, 구십 도 내려가는데요. 이렇게 무릎이 앞으로 나가는 거는 좀 조심하셔야 돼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준비 자세에서도 허리에 딱 힘을 주셔서 허리가 이렇게 앞으로 나가거나 뒤로 처지지 않게 딱 그 우리 플랭크 할 때 자세처럼 딱 고정을 해주시고요. 내려가서 이 상태에서 팔을 앞으로 뻗어주시고 회전. 음, 이렇게 돌아갈 때는 이 외복사근들이 힘을 쓰게 됩니다. 다시 돌아오시고요. 반대발 내려가시고 회전. 이번 운동은 어 이제 척추, 척추의 스트레칭을 하는 것과 그 다음에 흉추의 유연성을 돕는, 돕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광배근 쪽에 스트레칭이 되기 때문에 이런 굽은 등 가신 컴퓨터 많이 하시는 분, 피아니스트 이런 분들의 굽은 등을 피는 운동이 되겠습니다. 자, 마시고 내쉬면서 쭉 척추를 앞으로 밀어주시면서 엉덩이는 더 발 뒤로 가게, 그리고 머리는 더 멀어지게 해서 요 사이 광배근을 쭉 늘어뜨려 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회전, 요런 동작이 되겠습니다. 이번 동작은 짐볼을 사용해서 더 상체를 신전, 그 다음에 그러니까 굽은 등을 더 피는 동작도 될 건데요. 어, 그 다음에 윗몸 일으키기 동작을 약간 변형하는데, 윗몸 일으키기 자체가 허리에 부담을 많이 주기 때문에 짐볼을 허리 아래 받쳐서 그거를 예방할 거예요. 허리가 꺾이는 걸 예방하면서 상복부 이쪽 위쪽만 굽히는 동작을 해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올라탑니다. 이렇게 올라타시고요. 올라타면서 올라오고 마시고 내쉬면서
이렇게 올라오면 복근도 수축이 돼 있고 목 근육도 수축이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앞쪽 전체적인 근력을 키우는 데 도움이 되시고, 허리는 아픈데 무슨 복근 운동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시는 분들한테 드리는 정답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넘어가고 내쉬면서
통증이 있으신 분은 뒤로만 넘어가고 위로 올라오는 동작은 하지 마시고 이렇게 쉬는 동작만 좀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서서 하는 햄스트링 스트레칭인데요. 어, 이제 다리를 피고 내려가는 동작을 하지만 상체는 일직선으로 뒤에 나무가 붙어 있는 듯이 일직선을 유지하면서 내려가는 건데요. 마시고 내쉬면서 이렇게 굽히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굽히면서 내려가는 게 아니라 쭉 허리에 신전을 유지한 상태로 쭉 배꼽과 무릎이 가까워진다고 생각하고 내려가시면 허벅지 뒤가 굉장히 뻐근한 느낌이 드실 거예요. 저는 허벅지가 뻐근하지 않아요 하시는 분들은 지금 이렇게 하고 계신 거예요. 다시 준비 마시고 척추 길게 늘어뜨리시고 복근에 힘을 후 주신 상태에서 내려갑니다.
다음은 엉덩이 쪽 근육의 스트레칭인데요. 어, 허리에서 나오는 신경이 다리 쪽으로 내려갈 때 엉덩이 뒤쪽 근육 사이를 지나게 돼요. 그래서 이쪽 근육이 많이 뭉쳐 있고 짧아져 있는 경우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요 뒤쪽 통증, 좌골신경통을 일으키게 되거든요. 그래서 요 근육들을 풀어주는 스트레칭이 중요한데 어, 다리를 한쪽을 양반다리 하듯이 다른 쪽 다리 위에 올리시고요. 손으로 뒤쪽 허벅지를 잡아주세요. 그 상태에서 마시고 내쉬면서 몸쪽으로 당겨주시면 엉덩이가 뻐근한 느낌이 드실 거예요. 그리고 내리시고, 이때도 마찬가지로 허리를 너무 바닥에 박, 박지 마시고 그 뒤에 허리가 앞으로 약간 휘어있는 그 각도를 유지하려고 한번 해보세요. 다리를 바꿔서 마시고 내쉬면서 복근 수축하시고 허벅지 잡고 당겨주세요. 양쪽이 좀 다른 느낌이 나실 거예요. 그래서 만약 그렇게 이제 골반이 많이 한쪽으로 좀 기울어져 있거나 근육 상태가 다르신 분들인데 그런 경우는 좀 불편한 쪽을 더 자주 해주시면 도움이 됩니다.
비온뒤 보시고 즐거우셨으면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혜걸 씨 박자가 맞아야죠.
아니야, 괜찮아. 이 정도면.
아니.
편집해서 쓸게. 어, 됐어. 이 정도 됐어. 이 정도 됐어.